퀴즈 브레인과 함께하는 일반 상식 퀴즈 모음 십구 탄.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뇌와 장 등에서 분비되는 신경전달물질로 안정과 행복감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부족할 경우 우울증이 생길 수 있는 이 호르몬의 이름은? 세로토닌. 현재까지 인류가 보낸 가장 멀리 우주로 보낸 우주선의 이름은? 보이저 일 호. 햄릿, 맥베스, 오셀로, 리어왕의 사 대 비극과 로미오와 줄리엣을 쓴 영국의 작가는? 월리엄 셰익스피어. 전기 회로에서 과전류가 흐를 때 내부 금속선이 녹아 회로를 차단함으로써 기기와 사용자를 보호하는 안전장치는 무엇일까요? 퓨즈. 다음은 어느 나라 국기일까요? 이란. 임진왜란 당시 이순신 장군이 단 열두 척의 배로 수백 척의 왜군함대를 상대해 대승을 거둔 전투는? 명량해전. 빛은 진공에서 초당 약 몇 킬로미터를 이동할까요? 약 삼십만 킬로미터. 일본의 보수 정치인으로 일본 역사상 최장수 총리 기록을 세웠으나 이천이십이 년 선거 유세 중 피격으로 사망한 인물은 누구일까요? 아베 신조. 핀란드의 수도는 어디일까요? 헬싱키. 다음 사진의 인물은 누구일까요? 마오쩌둥. 이천이십오 년 팔월 기준으로 해외 합작 포함 한국 영화에서 가장 제작비가 많이 들어간 영화는 무엇일까요? 제작비는 약 칠백사십억이 들어갔습니다.
옥자. 우리나라 최초의 아파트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천구백삼십칠 년에 완공된 아파트입니다. 충청아파트. 이미 지출하여 회수할 수 없는 비용 때문에 비합리적인 결정을 계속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할까요? 매몰 비용의 오류. 단일 저자 만화로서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만화책은 무엇일까요? 이천이십삼 년 기준 약 오억 일천만 부 이상 팔렸습니다. 원피스. 사진 속 전통복장의 이름과 어느 나라 전통복장인지 맞춰보세요. 이로와 부바. 표를 던지는 사람은 아무것도 결정하지 못한다. 표를 세는 사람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라는 말을 남긴 소련의 독재자는 이오시프 비사리오노비치 스탈린. 다리 정맥의 판막 기능이 약해져 혈액이 역류하면서 혈관이 피부 밖으로 튀어나오고 울퉁불퉁해지는 질환으로 심하면 피부 궤양이 발생할 수 있는 이 질환은 무엇일까요? 하지정맥류. 구십 년대 한국을 대표하는 대중문화의 아이콘으로 한국 대중음악의 랩, 댄스, 록을 접목하여 큰 변화를 준 인물로 문화대통령이라는 별명이 있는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서태지. 작은 점들을 촘촘히 배치해 멀리서 볼 때 색과 형태가 섞여 보이도록 하는 회화 기법으로 세라와 시냐크 같은 인상주의 화가들이 즐겨 사용했던 이 독특한 그림 기법은 무엇일까요? 점묘법. 다음 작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구스타프 클림트, 키스. 조선 후기 지리학자 김정호가 목판으로 간행한 전국 지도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대동여지도. 적도 태평양 동부의 해수면 온도가 평년보다 낮아져 전 세계적으로 폭우, 가뭄 등 이상 기후를 유발하는 현상으로 엘니뇨와 반대 개념으로 불리는 이 기상현상은 무엇일까요? 라니냐. 어부가 이익을 얻었다라는 뜻으로 양쪽이 다투는 사이 제삼자가 이득을 챙길 때 쓰는 고사성어는 무엇일까요? 어부지리. 항공기나 선박이 긴급 상황에 처했을 때 무선통신으로 사용하는 국제조난 신호로 프랑스어 도와달라에서 유래했으며 반복해 외쳐 구조를 요청하는 이 신호는 무엇일까요? 메이데이. 다음은 어느 나라 지폐일까요? 베네수엘라, 볼리바르. 강원도 사투리 고뱅이는 무슨 뜻일까요? 무릎. 근거리 무선 통신 기술로 스마트폰, 이어폰, 키보드 등 전자기기 간 데이터를 케이블 없이 연결할 수 있게 하는 기술로 푸른 이빨이라는 뜻을 가진 이 기술은 무엇일까요? 블루투스. 독일 철학자 니체가 말한 개념으로 자신의 운명을 사랑하고 주어진 삶을 긍정적으로 수용하라는 뜻을 담고 있으며 김연자 씨의 노래 제목이기도 한 이 단어는 무엇일까요? 아모르 파티. 사람의 정상적인 염색체 수는 몇 개일까요? 사십육 개. 고대 신화와 연금술에서 자주 등장하는 상징으로 자기 꼬리를 물고 원형을 이루는 뱀의 모습으로 표현되며 영원성과 순환, 끝없는 재생을 의미하는 이 도상을 무엇이라 할까요? 우로보로스. 구독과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